안녕하세요. 정관장 가맹점 사업 파트너 서울 보라매점 허성란입니다. 네, 조카의 권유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일일에 현재 매장 바로 옆 건물에 오픈하였고 이천이십 년에 이곳으로 이전하였습니다. 새로 이전한 곳을 선택할 때 가장 염두했던 점은 깨끗하고 밝은 분위기, 그리고 어르신들이 다니시기 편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경전철, 신림선, 당곡역 엘리베이터 인근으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매장 인근은 오피스와 주상복합, 다가구주택, 원룸 등 상권이 다양합니다. 주 고객층은 육십 대 이후 어르신들이 가장 많아요. 그 다음은 오십 대 분들이고 삼십 대 젊은 직장인 분들도 찾아주세요. 고객분들 대부분 오래 사신 분들이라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어요. 연령대가 높은 고객분들은 홍삼정, 홍삼톤 등 대부분 자가섭취 혹은 가족들의 건강을 챙기기 위한 제품을 구입하세요. 젊은 분들은 주로 감사한 분들을 위한 선물 제품을 구입하러 오세요. 그리고 신학기에는 홍이장군, 아이패스 같이 자녀들을 위한 제품을 자주 사러 오세요. 어, 운영 전략이나 철학이라기보다 운영 자세라고 해야 할 것 같아요. 어, 저희 매장을 방문하신 고객이 누구든 최대한 신뢰를 줄 수 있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역지사지 마음을 장착하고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소통하며 편의를 제공하려고 해요. 버스를 타고 복지관에 다녀가시다가 들른 팔십 대 고객님이신데 달임액 구십육 포를 구입하셨어요. 고객님이 들고 가시기에는 무거울 것 같아서 제 차로 모셔다 드렸죠. 댁이 언덕 위에 엘리, 엘리베이터도 없는 삼 층 빌라였어요. 어르신이 사시기에 불편하겠다는 마음이 들어 그 후로도 몇 차례 모셔다 드린 적이 있는데 어느 날 그분의 아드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운영하는 식당으로 제품을 배달해 드렸는데 어머님께 신경 써주셔서 감사하다며 식사까지 대접받고 왔습니다. 그 후에는 안산에 사는 딸 부부가 감사하다며 달임액과 명절 세트를 정기적으로 주문하십니다. 단지 연세가 많으셔서 힘드실 것 같아 한 행동인데 오히려 제가 큰 선물을 받고 있습니다.
어, 홍삼정, 홍삼정 에브리타임 등 홍삼 정류와 홍삼톤 골드는 저희 매장 스테디셀러와 베스트 제품입니다. 오랫동안 홍삼정을 드신 분들은 꾸준히 홍삼 농축액만 찾으세요. 그리고 홍삼톤 골드는 어르신들이 제일 구매율이 높은 제품이에요. 진하고 깊은 홍삼 맛에 목 넘김도 부드럽고, 어, 파우치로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드시기 좋다고 자주 찾으세요. 어, 섭취가 간편한 홍삼정 에브리타임이랑 간편한 섭취와 더불어서 맛도 괜찮은 앰플 타입의 활기력이 인기가 많습니다. 최근에는 필름 형태로 가볍고 입안에 넣으면 녹아서 흘릴 염려도 없는 홍삼정 에브리타임 필름도 많이 찾으세요. 운동이나 여행하실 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홍삼 오일은 남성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지면서 많은 분들이 찾으세요. 홍삼 오일 알엑스진 클린을 처음 구매하신 고객분이 세 번이나 재구매하셨어요. 건강하고 활동감 넘치는 일상을 유지하기 위해 많이 찾아주세요. 아, 그리고 상황버섯 달임액과 영지 차가버섯 달임액도 선물용으로 많이 찾으세요. 정관장이라 믿을 수 있고 제품도 너무 고급스럽다며 저도 고객님들께 자신 있게 추천드려요. 아, 정관장 홍삼을 신뢰하고 드시는 것처럼 믿고 찾을 수 있는 정관장 보라매점이 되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깊이 감사드립니다.